기성품을 넘어 나만의 예물 반지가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 종로 귀금속 거리에 수작업으로 예물 반지를 제작하는 공방이 있기 때문이다. 반지 제작, 이렇게 금을 녹이는 것부터 시작한다. 녹인 금은 틀에 넣고 굳힌다.
뭐 이렇게 불에 막 달구세요?
이게 금이거든요.
아니, 금이에요?
예, 예.
녹이려고 준비 중인 금속들을 보니 금뿐만 아니라 다른 금속도 보인다.
18금이 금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나머지는 알로에라고 은이라든가 이제 구리라든가 이런 거를 섞어서 이제 만드는 거, 함량을 맞추는 거거든요.
알로이, 합금 작업. 금속의 특성을 살리거나 개량하기 위해 두 가지 이상의 금속을 혼합하는 작업.
금괴나 골드바는 크기라도 컸는데 요 작은 틀 안에 부으려면 여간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중년의 아저씨들 손끝이 저리도 야물까. 그저 바라만 봐도 신기 또 신기하다.
그 어떤 작업 하시는 거세요?
예, 이게 물건을 현장에서 깎아가지고 이제 거친 부분을 이제 곱게 그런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한 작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보석의 생명은 정교한 세공, 한치 오차도 없이 작업이 이어진다.
그럼 하루에 한 몇 개 정도 하세요, 대충?
<laughs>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한 많을 때는 한 3, 40개 정도 하나씩 다 그냥 일일이 만들고 속에 다 일일이 광을 내야만이 작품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어.
요 작은 반지 하나에 수많은 사람의 손길과 땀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는지. 반지 제작팀도 각자의 전문 파트가 있고 그 팀워크로 움직인다. 그렇게 하나의 반지가 완성돼서 진열대에서 그 빛을 뽐낸다.